떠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일단 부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팀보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를 시마다 형제가 공격?
네.
아, 이겨봅시다, 님들.
네. 배치 첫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님, 저 겐지 미침. 승률 백 퍼센트임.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마 부캐니까, 부캐 티어가 플레니까 이거 배치 보고 나면 아마 플레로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편하노 라자?
아, <clears throat> 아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거.
라자?
아니, 로드 할까요? 라자? 뭐가 편하신?
라자, 라자, 라, 라자 한번 가죠?
한조랑 궁을 맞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야, 한조랑 궁을 왜 맞춰? 그냥 한조는 저기 적 시야 가리는 용도로 궁 날리면 되는 거.
<laughs> 우리 겐지님도 있으니까 겐지님이랑 맞춰도 돼요.
아, 나, 나 안 맞춰도 돼요. 그냥
일단 팀보를 하니까 쓸 때는 얘기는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밀치댕님.
쓴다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저는 맞추면 저는 맞춥니다.
자, 팀보는 하니까 말은 할.
이거 수, 수시로 궁 체크를 해야 된다.
어. 공 체크합니다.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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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들은 자리야도 하네.
너 라인아, 니가 부수지 마. 정크 도시 어딨어? 야, 봐, 너 힐. 얘네 정크 모이라. 라인, 메르시.
오른쪽 오른쪽 겐지.
아, 우리 메르시, 메르시님 봐줘야 돼.
어허.
아, 다리야.
겐지 개피. 샷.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가자.
방벽 두드리는 중.
옛날 라인 존나 딱딱. 야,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모이라 개피. 모이라 다운.
덩크 개핀데 덩크, 어.
나이스. 야, 메르시 짤.
정크랫 다운.
나이스. 우리 라인 죽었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한 칸, 한 칸, 한 칸. 얘네 주는 방법 빠지고. 겐질 가능?
뒤에 뒤에 자리야. 자리야 반피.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보자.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짤.
나이스.
야, 큰 거 온다, 큰 거 한 번 온다.
와 진짜.
정크랫 자르고 올게요.
아 여러분 너무 어지러운데요.
야, 야, 나 죽었다.
나 머리가 너무 아프다. 모이라 다운.
<clears throat> 정크랫 일 인궁.
모이라 살아요.
나이스. 궁체크 한번 하죠.
모이라 사는 중.
야, 우리 라인 궁 벌써 돈다. 라인아, 궁 아껴. 이거 문 부수고 들어가서 쓰자, 궁을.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제가 지금 진짜 아 너무 어지럽네요. 몸 상태가 말이 아니어가지고.
야, 미쳤나. 오케이. 야, 맥크리를 내가 수시로 봐줘야겠다.
어 뭐야. 한조 궁 찼습니다.
오케이. 맥크리 짤?
야, 일로 와봐.
정글짤, 정글짤, 정글짤.
우리 자리야님 궁 몇?
겐질 가능?
모이라 개피.
가자!
나이스. 야, 뭐야, 아무도 안 넣었구나.
모이라, 모이라 다운, 모이라 다운.
뭐야?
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다운.
메르시 볼게요.
뒤에, 뒤에 라인 자르고 가자. 뒤에 라인 자르고.
야, 라이나 뭐해?
라인 다운.
우리 메르시.
근데 많이 잡았어. 맥크리. 맥크리 보는 중. 자리야님 궁 몇?
야, 메르시 뻘궁, 메르시 뻘궁, 메르시 뻘궁.
일로 올 거야.
얘네 메르시 뻘궁이에요. 라이나 뒤로 와, 니 미쳤냐? 흥분했어.
우리 자리야님 궁 몇?
저 한번 궁 쓸게요.
우리 자리야님 궁 몇?
메르시 짤.
아니요, 쓰세요, 쓰세요.
그냥 씁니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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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제발 맞아요.
정크랫 다운. <clears throat> 프리파이어?
맥크리. 피 육십, 피 육십.
아, 정말요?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가요?
라이나 뒤로 와라. 나이스, 나 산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아, 나 오랜만에 게임하니까 지금 채팅도 제대로 못 보고 정신이 없네요.
얘네 둠피스트 나왔어요. 정글에 빠짐. 아, 둠피스트. 정글에 있는 상태로. 얘네 힐러 하나 빠졌다, 힐러. 모이라 빠지고 둠피가 나왔다.
둔피 반피. 아, 일로 온다.
야, 야, 야.
둔피 개피 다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저 큰 거 온다.
타이어 와요.
나이스, 나이스.
아, 짜증난다. 이거 나.
맥크리, 맥크리 이 층. 맥크리 다운.
자련님, 궁, 궁 체크 한번.
맥크리 다운. 라인 개피. 라인 진짜 개피.
메르시 볼게요, 뒤에.
라인 다운.
메르시.
아,
메르시 딸핀데, 까비.
한조 죽어요. 아, 살았습니다.
아.
감사. 겐지.
어, 누가 좀 방벽 좀 맞아주고 살아나.
겐지 개피. 아, 왜 방벽을. 일단 뺄게, 일단 뺄게.
오케이, 궁 체크 한번 가자.
한조 궁 찼어요.
오케이. 야, 얘네 자탄이 있으니까 얘네도 먼저 쓰지 말자.
아니야, 우리 자탄으로 먼저 밀고 가야 돼.
뭔가? 아, 일단 한번 아껴보는. 석양, 석양, 석양. 우리 방벽. 얘네, 자리 온다, 자리 온다, 자리 온다.
한조. 뒤에 겐지.
자탄 써도 돼요?
야!
자탄?
나이스. 아, 우리 자탄 너무 아까운데?
다 묶었는데.
나이스. 나이스, 불, 불, 불.
뒤에 겐지 좀 봐줘요. 뒤에 겐지.
나이스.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야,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자리야 개피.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 짤. 겐짤, 짤, 겐짤, 겐짤. 맥크리 딸비.
아, 백 퍼센트였는데.
겐지 다운. 메르시 개피.
맥크리 짤. 겐질 가는? 겐질, 겐질, 겐질. 뒤에 메르시만 자르자.
메르시 개피. 샷. 정크랫 오른쪽. 정크랫 다운.
그래, 짤. 겐질 딸비, 겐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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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자리야 개피.
야,
자리야,
자리야 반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짤, 자리야, 짤.
라인 개피. 라인 다운.
라인 짤. 맥크리.
오른 왼쪽 위에 정크랫.
맥크리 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인데?
아, 나 머리 너무 아프네요. 아, 이스바님. 진짜 아, 지금 오랜만에 게임하는데 아, 진짜 몸조리 잘하세요 여러분. 진짜로 너무 힘드네요. 우리 편 잘한다. 나이스 샷.
김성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오늘도 못 킬 것 같았는데 일단 켰습니다. 오늘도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네, 라인도 돼요. 뭐 하실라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디바?
제가 좀 방송 중에 끙끙대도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열이 한 삼십팔 점 몇 도, 구 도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요. 아, 지금 좀 힘드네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로. 아, 아이스바님 감사합니다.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
아, 여기가 아이헨발데. 빨리 가야죠. 안녕하세요, 수련님. 어, 수련님 처음 뵙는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비시즌 삼 일이랑 어저께 하루까지 계속 어쩔 수 없이 방송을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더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오늘을 켰거든요, 수련님.
우리 치유님 어디 있지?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온다 온다.
우리 치유님 어디 갔지?
지금 부캐 배치 먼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 있구나.
이걸로 손에 감을 좀 돌리고 본캐로 보도록 할게요.
공buff 한번 꼽아주세요. 이거 오 퍼센트만 먹게.
용의 눈으로 봐라.
얘는 또 라자 메르시.
부캐 봐봐야 어차피 풀릴 건데.
몇 명이 오른쪽으로 빠진다. 이 층으로.
아,
오, 십팔 퍼센트,
나이스.
맥크리 다운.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얘 트레이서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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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행 빠졌어요.
오케이.
얘네 한조 있다. 이번 들어가지 마.
내 화살은 치유가 필요해.
트레 개피.
너 맥크리 짤?
한조 개피.
한조?
한조 빠졌 빠졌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힐러들 조심하고.
<clears throat> 뒤에 트레 돌아요.
한조 짤?
나이스.
겐지만 봐줘야 된다. 겐지. 트레, 뒤에 트레 돈다.
트레, 트레 계속 돈다. 트레 계속 돌아.
트레 피 빠졌다 빠졌다.
트레 개피.
용의 눈으로 봐라.
자리야 다운.
키 한번 갔다.
나이스.
너무 쉽네요, 근데. 트레 개피 역행 빠짐. 아이고. 일단 궁 한번 쓸게요.
한조님 내려와봐요.
와가 테큐
아나 잘랐어요.
한조 개피.
나이스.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한조 짤.
나이스.
내 화살은
방벽 깨졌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샷.
라인 온다 라인 온다. 라인 자르자. 라인 짤. 뭐야.
뭐 할 게 없네.
트레 돈다 트레 돈다 트레 돈다.
부착, 부착, 저 부착.
오케이 오케이. 야 준호랑 빠졌다 얘네 한번.
보이지 않는 것을
트레 다운.
오케이, 나이스.
윈스턴 나왔음. 윈스턴 나왔어.
아 nice nice nice. 얘네 메르시궁 뻘궁으로 빠지고 모이라도 뻘궁이에요.
부캐가 트레 다운.
나이스.
방벽 없어요, 방벽 없어요.
오케이.
얘네 자리야궁 빠졌다.
용의 징표를 남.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한조 죽어요.
우리 메르시 궁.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부캐가 이천 몇 점이었죠?
이거 궁 이제 쓰지 말고 비비는
그러니까
아, 나
용으로 쓰죠.
그냥 그냥
죽었다, 나 죽었다.
어, 피 없어요, 피 없어요.
플레이 겁나 풀라고. 자리아님 없지 우리? 자리아 개피.
한조 짤, 한조 짤.
다 넘어졌는데, 뒤에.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메르시 보자, 메르시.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짤.
메르시님 힐.
뒤에 뒤에 뭐 윈스턴. 윈스턴 개피야.
메르시 궁.
윈스턴 개피야. 빠졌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잘라야 돼.
징표를 남겼다.
윈스턴. 겐지 났어요, 얘네. 겐지.
자리아 개피.
오케이.
트레 다운.
와, 한조님 개잘해.
자리아 반피.
이걸.
제가 오늘은 게임하면서 채팅을 같이 볼 여유가 안 되네요, 여러분.
나이스.
메르시 잡았어. 상대 메르시 없어요.
아, 네, 윈스턴, 윈스턴 잡아야 돼. 궁 썼다.
윈스턴, 윈스턴 궁, 궁처장, 궁처장.
알겠어. 아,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 여러분. 트레 개피. 샷.
뒤로 가요, 뒤로 가요. 힐러들
얘네 메르시 궁, 메르시 궁 또 빠졌다. 아나 짤.
징표를 남겼다.
트레 돌아요.
자리 짤.
메르시님 힐 좀. 오케이.
우리 누구 잔다, 앞에.
윈스턴 반.
윈스턴, 윈스턴 잘라요.
한조, 윈스턴, 윈스턴 개피.
아나 짤, 아나 짤, 아나 짤.
겐지님, 저 힐 안 돼.
오케이.
한조 잡아, 잡아. 윈스턴 개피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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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이스.
겐지, 나이스.
<clears throat> 아, 부활 감사합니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야, 그거만, 이거만 막으면 된다. 오, 나 뒤졌다.
트레 잡아요, 트레. 트레 옆에 빠지고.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
트레 뒤에 있어요.
자리 짤.
겐지, 겐지, 겐지 딸피.
안 와줬다.
트레 역행 빠져.
메르시 왔다.
트레 개피. 샷.
윈스턴 가, 윈스턴 가, 윈스턴 가, 윈스턴 가.
엔, 일단 메르시는 일단 잡았는데 윈스턴 개피인데 어, 나한테 오냐?
아, 상대 도둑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거점 한대 써고 윈스턴 다운.
솔저 났어요, 얘네.
네, 수고했어요.
나이스.
끝났어.
수고하셨어요.
고생들 하셨습니다.